Administration will use every tool at our disposal to ensure that the United States can build and maintain the largest, most powerful, and most advanced A I infrastructure anywhere on the planet.
트럼프 대통령은 앞서 지난달 영국에서 키어스타머 총리와도 에이아이를 포함한 첨단 기술 분야 협력을 약속했고 어제 일본에서도 미일 정상 간 약속에 같은 내용이 들어갔습니다. 이번에 미국이 우리나라와 맺는 기술협정 역시 과학기술 공동전선 구축의 연장선이란 분석이 나옵니다.
You know, you keep hearing about the A I, and that's obviously the biggest thing right now, and, and nobody's doing like we're, but.
한편 내일 열리는 미중 정상회담을 앞두고 미국은 대중국 관세를 십 퍼센트포인트 낮추고 중국은 미국산 대두 수입을 재개하는 쪽으로 합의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이 보도했습니다. 워싱턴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김경수입니다.
이태원 참사 삼 주기를 맞아 정부와 유가족 협의회가 함께한 기억식이 오늘 오전 열 시 이십구 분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기억식에는 정부 대표가 처음으로 참석했는데 김민석 국무총리와 우원식 국회의장을 비롯해 각 정당과 종교단체 대표, 일반 시민 등 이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행사는 참사일인 시월 이십구일을 상징하는 오전 열 시 이십구 분 서울 전역에 울리는 추모 사이렌과 함께 희생자에 대한 묵념으로 시작됐습니다. 이어 유가족 대표 인사와 외국인 희생자 유가족 인사, 추모 공연 등이 이어졌습니다.
가슴 깊이 새겨진 그리움으로 향하는 이제는 별이 되어버린 한없이 사랑하는 이들에게 약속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기억식에서 영상 추모사를 통해 다시는 국가의 방임과 부재로 인해 억울한 희생이 발생하지 않게 하겠다고 강조했고 잊지 않고 기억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우리는 진실을 밝히는.
북한이 어제 서해상에서 전략 순항미사일 시험 발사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의 만남 제의에는 아직 아무런 반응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장혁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북한 미사일 총국이 어제 서해 해상에서 함대지 전략 순항미사일을 시험 발사했다고 북한 대외 매체 조선중앙통신이 오늘 보도했습니다. 통신은 함상 발사용으로 개량된 순항미사일들이 수직 발사됐고 설정된 궤도를 따라 칠천팔백여 초간 비행해 표적을 소멸했다고 전했습니다. 두 시간 십 분 정도 비행한 건데 북한은 비행거리 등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시험 발사는 박정천 당 중앙군사위 부위원장이 지켜보는 가운데 이뤄졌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극초음속 미사일을 발사했다고 주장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김정은 위원장은 참관하지 않았고 대내 매체인 노동신문에도 소식은 실리지 않았습니다. 박 부위원장은 핵무력 실용화에서 중요한 성과들이라면서 국가수반인 김 위원장이 강력한 공격력이 가장 완성된 전쟁 억제력, 방위력이라고 정의했다고 말했습니다. 제재 완화까지 꺼내든 트럼프 대통령의 잇단 대화 제의에 북한은 무응답으로 일관하고 있는데.